안녕하세요. 엘크입니다. 오늘은 참 신기한 회로를 들고 왔어요. 이 회로는 제가 조그맣게 만든 회로고요. 회로는 나중에 공개하죠. 저거 10편으로. 잠시만요. 잠시만요. 다음 선물입니다. 어디가 선물이에요? 어디가 선물이죠? 어디 가서 선물이죠? 보시죠. 열립니다. 열렸어요. 이상해요. 아, 근데 이거는 새로 공개, 이거 새로운 공개할 겁니다. 여기 있어요. 닦고 여는 건 참 쉬운데 열리는 거는 이렇게 열립니다. 열리는 이상하거든요. 이상해요. 이상해요. 이거 회로가 제 회로는 회로 공개. 회로는 이렇고요. 좀 뭔 얘기가 있지? 생각보다 쉽습니다. 회로만 잘 이해하면 회로를 일단 간단히 설명해줘요. 보시죠. 일단 뒤쪽을 조금 쓰겠습니다. 여기에서 이쪽에 작동 그 다음에 이쪽에 리피터가 있어요. 중기구, 자, 이 틱이고요. 이건 이쪽으로 해서 이쪽 순서가 맞게 했고요. 딱딱딱. 잠시 보다가 이거를 작동하는 거를 보여드리죠. 이렇게 있죠? 이걸 보시면요. 이게 다 비도 보였죠? 다다다 내려갈 때 이게 없어지더라고요. 다시 보여드리죠. 이 밑에 피스톤 보여주죠? 다시 한번 보여주죠. 피스톤 보이죠? 저 나나 어떻게 이걸 만들었냐. 일단 이거 있죠? 회로는 일단 얘가 작동시키고 얘가 작동시키죠? 그 다음에 얘가 꺼집니다. 그 다음 이 회로가 제일 많은데 이 회로는 위에 있던 걸 잠듭니다. 알았죠? 알았죠? 이해. 회로 모두가 일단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거는 회로 원리입니다.
저 이렇게 만들었어요. 제가 지금 밑에 거를 이렇게 있잖아요. 이렇게 있으면요, 회로를 이렇게 만듭니다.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 일단 해놓고 자, 어떻게 만들지? 보여드리죠. 식으로 한 다음에 여기 꺼지죠. 그리고 원틱. 저는 이거요. 처음에 이게 원틱이고, 아니, 이게 원틱이고 이게 틱이고 저는 됩니다. 그래서 식으로 만드는 게 원틱이라 하죠. 저는 원틱 이렇게 했습니다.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있어요. 밑에 한 칸 더 있는 이유는 제가 먼저 할 때 그 영상을 보여야 있어서 그런 겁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이 틱이 이쪽 틱이 이쪽으로 오게 만든 다음에 그 다음에 말이 희하기 쉽게 이걸 준 다음에 여기서 갑니다. 여기서 그 다음에 만드는 겁니다. 이렇게 그러면 더 시키면 이렇게 했죠. 이게 약간 줄어들었죠? 맞죠? 줄어들었죠? 딱 가는데 이게 여기 딱 간 다음에 이거 딱 한 줄 맞아요. 그리고 이거 딱 이렇게 이게 계속 사라집니다. 그래서 그런 겁니다. 원틱 만들려면 이건요, 회로만 있죠. 이래야 하면 지금 보이죠? 이렇게 딱딱 간 다음에 이거 꺼지고 이거 꺼지고 이렇게 다시 보여드리자면요. 제가 보여드리죠. 이게 이렇게 나옵니다. 딱딱 꺼지고 꺼지고 밑에 꺼지고 위에 계속 나옵니다. 보세요. 이게 이렇게 켜졌죠? 이것도 작동했죠? 네, 이거 다시 작동했죠? 이거 꺼지고 꺼지고 다 이렇게 내려갑니다. 네, 이게 이상하네. 이렇게 보여있습니다. 그 원리가 똑같이 여기 있습니다. 보시죠. 그 원리로 받은 게 이겁니다. 이렇게 안 돼.
이건요, 어떻게 올리는 거냐면 제가 이렇게 쭉 올려가지고 만들었는데 이렇게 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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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데 이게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거 이렇게 만들었어요. 이를 갖다 써갖고 그냥 이건 제가 이해를 모르는 분이 있는데 이해를 모르는 분이 있는데 이해는 참 간단한 겁니다. 이해는 제가 이 회로 뭐였죠? 이 회로 다른 분 보셨을 텐데 이 회로 알죠? 이 회로 끌어당기는 이거 아니고 다시 이 회로를 위로 세워서 만들면 이런 형태가 됩니다. 그걸 보여드리시면 이렇게 딱 이렇게 모으는데 이거 PE라고 이렇게 되는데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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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놓으시면요, 이런 형태로 이렇게 이걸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걸 보시면요, 이렇게 돼 있는 걸 이렇게 돼 있죠. 이걸 이렇게 세운 겁니다. 이렇게 돼 있죠. 이렇게 돼 있던 걸 이렇게 세웁니다. 이렇게 이렇게 세우는 겁니다. 그냥 그거를 만들면 그거를 이런 식으로 만들는 거죠. 딱 여기 안에 모래가 있으면 약간 하는 순간에 딱 부러지는 그런 현상이 일어나는데요. 이렇게 세 개가 가만히 부러집니다. 잘 보세요. 이거 때문에 좀 무섭어요. 이게 다 부서지는 부서집니다. 됐다. 이런 식으로. 제가 이 해로 나중에 강좌할게. 이 회로 나중에 강좌하겠습니다. 지금 이거 실패한 거, 이건 뺏기다가 또 이거 것만 말해주려다 이렇게 된 거예요. 그리고 좀 더 그거를 이용해서 이거에다가 두 개 저거를 좀 이용해서 얘랑 그리고 이 회로입니다. 다치고 이 회로인데 이 회로는 좀 안 좋으니까 다른 공급 뺏기네요. 이거 또 너무나 뺏기는 거 뺏긴 게 아니라 제가 만져보라. <laughs> 제가 좀 오류가 있어요. 네, 좀 저 헤로 실력이 상당히 좋은 건 아니라 그래도 저 오류가 한 게 있는데 그 다음 이 오류가 이렇게 있죠. 그러면 하면요 이렇게 껴요. 껴요, 이거 껴요, 이거 껴요, 이거 이렇게 이거 뭐예요? 여기잖아요. 여기 딱딱 떨어지고 떨어지고 이렇게 낍니다. 낍니다. 또 이것도 끼지. 이건 안 끼네요. 이건 안 끼네요. 이건 안 끼네요. 네, 이건 안 끼지. 들려요. 있는데 저까지 껴, 부서졌네요. 이게 부서졌죠? 이렇게 했던 거 이렇게 했다가 딱딱 하면서 부서졌네요. 두 칸 이상이어지면 부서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세 칸인데, 네 칸인가 세 칸인가 이렇게 돼 있어서 부서진 것 같습니다. 사실 겹쳐서 부서진 겁니다. <laughs> 그래서 겹쳐서 부서진 거라 좀 의미가 없습니다. 이 회로는 나중에 영상을 올리겠습니다. 이상.